아, 우리가 이제 어, 절대값은 방정식에서 기억나지? 범위를 나눠야 된다. 어. 그래서 우리는 어, 요 절대값이라는 것 자체가 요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양수면 그대로 음수면 부호를 바꿔서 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는 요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중요해. 그래서 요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양수냐 음수냐가 중요하니까 영인 부분을 기준으로 삼아서 음, 범위를 나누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 절대값이 있으면 범위를 나누어서 구간을 나누어서 풀어야지. 그 구간의 기준점은 요 절대값 안에 있는 놈이 영이 되는 x값을 아, 기준으로 나눠야지 이렇게. 음. 그리고 답을 적을 때 어, 나온 놈이 무조건 답이 아니고 범위 안에 있는 게 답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음, 야, 구한 해가 어, 요 범위 안에 있는지 어, 체크를 해가지고 어, 확인을 해줘서 범위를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치? 응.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고, 음. 야, 그런데 특별히 우리가 요런 형태 있죠. 응. 요런 형태에서는 우리가 이제 범위를 나누어서 하는 것보다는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바꿔줘서 계산을 하면 편하잖아. 어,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요런 형태, 절대값이 a보다 작다, 절대값이 a보다 크다, 뭐 <coughs> a와 b 사이 <coughs> 요런 형태에서는 그냥 바로 정리할 수 있게끔 음, 기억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야, 요거 요런 얘기야, 요런 얘기. 음. 우리 절대값이 삼이다 그러면 x가 뭐라고 생각했니? 뿔마 삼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음. 야, 요게 이런 식으로 나온 거거든 사실. 어, 우리가 여기 영이 있고요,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어, 삼, 사, 마일, 마이, 마삼, 마사 이렇게 있다라면 음, 우리 이 절대값의 정의는 요 원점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를 의미하는 거야. 음. 야, 여기가 원점이 되는 거고 요 원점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뭐가 되는 거? 삼이 되는 걸 찾자라는 거죠. 그러면 요 오른편으로 딱 거리가 삼 되는 데가 어, 삼이 딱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고, 그쵸? 어, 딱 요 놈이 거리가 삼이 되는 놈이야. 요 원점으로부터. 왼쪽으로부터도 거리가 삼이 되는 놈은 다음과 같이 요 마이너스 삼이라는 숫자가 있죠. 음. 그래서 원점으로부터 왼쪽으로 삼만큼 떨어져 있는 놈, 오른쪽으로 삼만큼 떨어져 있는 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 그럼 절대값이 삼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으면 무슨 말이겠어? 원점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삼보다 작게 일어나는 거지. 음, 그럼 삼보다 가까이 있는 걸 찾으라는 소리야. 야, 요 원점, 야, 요 빨간색 점으로부터 거리가 삼이 되는 건데 거리가 삼보다 작았으면 좋겠어. 그럼 지금 요런 점들이죠. 요런 점. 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삼보다 작잖아. 응. 야, 여기 요 점 거리가 삼보다 작지. 요게 딱 삼 되는 거니까. 음. 야, 우리는 지금 요 사이에 있는 점들은 지금 요 원점으로부터 거리를 쟀을 때 다 삼보다 작게 나오는 부분이죠. 어, 왼쪽으로도 마찬가지죠. 요쪽으로 거리가 딱 삼만큼 되는 거니까 삼보다 거리가 작으려면 야, 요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쪽에 있는 요런 숫자들이야. 아, 큰 쪽에 있는. 음. 야, 그래서 우리 요 놈은 아, 마이너스 요 삼과 요 삼 사이에 있는 숫자들은 음, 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삼보다 작게 나오겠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절대값이 삼보다 작다 그러면 아, 마이너스 삼과 삼 사이에 있는 값들이구나. 이렇게. 그래서 요게 그거라고 생각하면 돼. 야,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A보다 작았으면 좋겠어. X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A보다 작았으면 좋겠어. 어, 그러면 아, 딱 A가 되는 부분에 A와 마이너스 A가 있잖아, 양쪽으로. 어, 그러면 그 사이에 있는 것들은 거리가 더 작겠구나. 음, 요렇게 삼보다 작으면 아, 마삼과 삼 사이 범위에 있는 숫자들이구나. 절대값이 삼보다 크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니? 야, 원점으로부터 더 삼보다 멀리 떨어져 있는 애들이죠. 음. 야, 그러면 우리는 요런 것들이라는 거 알 수 있어. 요런 것들. 요 삼, 딱 거리가 삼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 다 삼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어디에 있는 점들? 삼보다 큰 데 있는 점들. 왼쪽으로도 있죠. 요게 딱 거리가 삼만큼 되는 거니까 지금 여기에 놓여져 있는 점들은 삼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거겠지. 음. 그래서 지금 우리 여기 마삼보다 작은 숫자 또는 여기 x가 삼보다 큰 숫자들이구나. 음. 그래서 여기 크다라고 되어 있으면 삼보다는 크고 마삼보다는 작다 이렇게 적는 거고, 삼보다 작다 그러면 마삼과 삼 사이 범위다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라는 겨. 그래서 a보다 작다 그러면 아, 마이너스 a와 a 사이구나.
크다 그러면 a보다 크고 마이너스 a보단 작다. 음, 이런 식으로 나타내 줄 수 있고요. 음. 야, 요거 절대값이 a보다는 크고 b보다는 작았으면 좋겠대. 요런 거 봅시다. 절대값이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다. 음. 야, 그러면 원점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았으면 좋겠어. 야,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딱 이 되는 부분이고요. 요게 딱 거리가 삼 되는 거지. 음. 이보다는 더 멀리 떨어져 있고 삼보다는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잖아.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다. 그럼 어디에 있는 점들이겠어? 여기에 있는 점들. 이보다는 멀리 있으면서 삼보다는 작은데 떨어져 있잖아. 그쵸? 또 있죠, 이쪽. 얘가 삼만큼 떨어져 있고 요게 이만큼 떨어져 있는 거니까 지금 여기에 놓여져 있는 점들은 이보다는 멀리 떨어져 있고 삼보다는 가까이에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지. 음. 그래서 요거부터 적으면 x가 이와 삼 사이에 있거나 또는 여기 마삼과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다. 이렇게. 음. 야, 그래서 이와 삼 사이에 있다 그러면 어, x가 이와 삼 사이에 있는 거 또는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겠구나. 그래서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 그러면 x가 a와 b 사이, 이번엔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b와 마이너스 a 사이, 어, 이런 식으로 <coughs> 절대값을 정리할 수가 있다라는 거. 음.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어, 범위를 나눠서 일일이 해주면 힘드니까 빠르게 이제 정리하기 위해서 어, 머릿속으로 기억을 해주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요거를 가지고 얘기를 할게. <coughs> 넘겨서. 음. 야, 조금 전에 했던 일 번을 생각하면 돼. 야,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삼보다 작았으면 좋겠어. 그럼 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어디에 있어야 되겠어? 거리가 삼보다 작아야 되니까 음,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삼보다 작은 데 있어야 되겠죠? 우리 x의 범위를 구하는 거죠. 부등식을 푸시오는. 그래서 사이좋게 일을 더할게. 사이좋게 일을 더하고 이로 나눌게요. 음, 이는 양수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변할 일이 없다. 이런 식으로. 음. 야, 요번에는 요 엑스 마이너스 일 절대값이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삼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음, 삼보다는 멀리 사, 오보단 가까이 있어야 되겠죠? 또는 왼쪽에서는 삼, 삼 떨어져 있는 게 마이너스 삼이고 오 떨어져 있는 게 마이너스 오잖아. 그럼 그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어, 마이너스 오와 마이너스 삼 사이에 있어야 되겠구나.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x의 범위니까 일, 일, 일을 더할게요. 사, x 육 또는 일 더하면 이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요게 이제 범위가 되겠구나. 아, 이런 식으로 어, 정리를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해주면 우리가 범위를 나누는 것보다 계산이 조금 더 편안하겠지? 음, 그래서 이런 형태, 그리고 자주 물어보니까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 음. 음. 자, 음. 야, 요거 일 번 범위를 나누어도 되지만, 음, 그냥 할게. 야, 절대값이 a보다 크다 그러면 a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붙인 것보단 작다 이렇게 적었죠? 어, 그래서 요거를 그냥 써줄게. 음. 야, 요걸 a라고 생각해. 요걸 a라고. 어. 그래서 x 플러스 이가 요 a 보다는 크고 또는 마이너스 a보다는 작다. 이런 형태로. 음. 그럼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엑스는 오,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뒤집는다. 음. 요쪽도 넘기면 사 엑스, 넘기면 마이너스 구, x는 사로 나눠주면 부등호는 그대로. 음. 그럼 얘 또는 얘가 되는 건데, 우리 또는이다. 또는은 겹치는 게 아니라 합치는 겨. 음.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은 거 다 해가 될 수 있고요. 어, 요게 마이너스 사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구는 여기 쓰려나요? 요렇게. 음. 야, 요거보다 작은 것도 다 되죠? 어. 야, 요거, 요거 다 해가 될 수가 있다라는 소리야. 음, 겹치는 거 적는 거 아니야, 이거는. 다 적는 거지. 음. 그래서 우리는, 아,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는 어, 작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다라는 겨. 음. 음. 이 번. 음. 이 번은 범위를 나눕시다. 아, 여기 절대값이 있고 절대값이 있네. 음. 얘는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할 거고 얘는 삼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범위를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게 되겠죠? 음. 첫 번째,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 세 번째, 삼보다 크다 이렇게 해줄 수 있죠. 응. 자, 첫 번째 범위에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생각해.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생각하면 요거 음수죠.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요거 오 되니까 음수죠. 아, 오는 양수지, 쏘리. 음. 음. 야, 음수는 부호를 바꿔서 양수는 그대로 적으면 되고요. 그걸 더한 게 육보다 크다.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가 육보다 크다. 이를 이항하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서 부등호 뒤집는다. 요게 해가 아니라 범위 안에 있는 거니까 쉽게 생각해서 둘이 겹쳐지는 게 해야. 음. 어, 우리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 내에서 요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것만 해가 될 수 있는 거죠. 어, 그럼 범위 안에 있는 것은 둘이 겹쳐지는 요놈이 해가 될 수가 있다라는 소리가 되고, 요놈의 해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이렇게 해줄 수가 있다라는 겨. 음. 또는 두 번째 케이스, 야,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영보다, 아, 삼보다는 작다 그러니까 영을 가지고 합시다. 내가 영 집어넣어주면 요거 일이니까 양수, 영 집어넣으면 삼이니까 양수, 양수니까 그대로, 너도 양수니까 그대로 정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줄 수 있고, 야, x 빼기 x를 영엑스라고 적어줄게. 그 영 곱하기 x가, 어, 이보다 크다. 야, 얘는 무조건 영이 되는 놈인데 이보다 크다. 말이 안 되지. 영이 이보다 크다. 여기에서는 해가 있을 수가 없겠네. 응. 요거 식을 만족할 수 있는 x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야, 마지막으로 삼보다 클 때 사를 놓읍시다. 사. 사 더하기 일은 양수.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음수. 양수니까 그대로, 음수니까 부호를 바꿔서 해줄 수 있고, 그걸 더한 게 육보다 크다. 이엑스 빼기 이가 육보다 크다. 이엑스는 팔보다 크다. x는 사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고요. 음. 야, 삼보다 크거나 같은 요 범위 내에서, 음, 사보다 큰 값만 답이 될 수 있죠. 음. 그래서 우리는 요놈만 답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범위 안에 있는 거 중에서 사보다 큰 거는 요렇게 쉽게 생각해서 요 둘이 겹쳐지는 범위가 우리는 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서 이게 답이야. 음. 그래서 범위를 나눠서 해야 된다라는 거고, 범위를 나눠서 했으면 이렇게 해가 나왔을 때 요 범위 안에서 생각하는 거니까 둘이 겹쳐지는 것이 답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어, 그거를 이제 기억하시면 되겠죠? 어, 앞에랑 차이점이 요 맨 마지막 말고는 없어. 음. 음. 방정식하고 부등식. 음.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게 되겠네. 음.